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우와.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24살 부천 사는 김현주라고 합니다.
김현주 씨. 아.
네.
친구예요.
진짜 현아야.
현주야, 안녕.
안녕.
친구예요?
아니, 24살이셔서.
예. 네.
<laughs> 24살이면 제가,
맞아요. 저 24살이에요.
나 순간 친구라고 한 줄 알고.
네. <laughs> 네.
<laughs> 예, 아, 현주 씨.
네네.
네, 너무 반갑고요.
네, 반갑습니다. 저 현아 씨 너무 좋아요, 진짜.
감사해요.
진짜? 현아 씨의 매력 포인트는 뭐예요?
섹시함?
아, 본인도 섹시하지 않나요, 현주 씨?
맞아요.
<laughs>
와.
나에게 현아는 이런 존재다 하는 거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다시 없을 멋진 여자인 것 같아요.
아. 아니, 본인도 없지 않나요?
뭐가 없어요?
<laughs> 아니, 본인도 자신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네. 그럼요. 자신감 있이 살아야 돼요. 이런 이상한 시대에서는.
자, 이원서 씨가 옥달 언니다! 라고 들켰네요, 우리.
우와! 뭐야, 언니!
뭐야, 벌써 알면 어떡해요.
언니!
사랑해요, 김연아.
와, 언니.
아.
<laughs> 근데 어떻게 거짓말로 24살이라고.
야, 너무, 너무 깎은 거 아니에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거의 20년 가까이?
<laughs> 아, 다 조용히 해요, 지금.
<laughs>
<laughs> 언니 어디세요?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알았어요? 아, 나 계속 속이려고 그랬는데.
예. 아니, 윤주 씨.
네.
아니, 저기 뭐지? 현아 씨가 같이 밥 먹고 오고 싶었는데 시간 좀 애매해가지고.
굉장히 바빠요, 저.
<laughs>
<laughs>
아, 언니.
와, 김경아 씨가 진짜 속였어요. 라고 하면서. 진짜 몰랐어요, 근데?
네, 진짜 몰랐어요.
아, 나는 친구라고 해가지고 나는 그거에 깜짝 놀랐는데.
네. 아, 저는 지금 게임팡 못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누가 게임 안 시켜줘.
<laughs>
나 현아랑 게임하고 싶어요.
아, 게임하고 싶어요?
네, 짜장짬뽕 하고 싶어요.
아, 너무 웃겨.